네, 안녕하십니까. 대구광역시 경제국장 박기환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새 정부 핵심 정책 중에 하나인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약 4,605억 원이 시민들에게 지급이 됐고, 이 중에 77.2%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 연합회 설문조사에 따르면 소비 대구 지역 소상공인 카드 매출도 소비 쿠폰 발행 이전 대비 10.5% 증가했습니다. 9월 15일부터 신규 예산 21억 원과 기존 가용 예산 4억 원 등 총 25억 원. 먼저 골목상권 분야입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 이에 맞춰서 9월 22일부터 10월 5일까지 약 2주 동안 골목상권 공동체 및 골목형 상점가와 외식의 날 행사 등에 매칭된 골목상권 음식점 등을 적극 활용하고 해당 골목상권에서는 자체 할인 또는 온누리 상품권이나 또는 라면, 식품, 키친타월 등 다양한 생필품을 사은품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특별 주간을 운영합니다. 평소 휴장일인 추석 연휴 기간에도 야시장을 운영하고 스트리트 댄스 배틀을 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온라인 대구로 앱입니다. 현재 중소기업 벤처부에서 대구로 소비업, 할인업, 특별 할인 프로모션으로 9월 15일부터 대구 3,000원 할인 쿠폰도 지급하는 소비 쿠폰 특별 이벤트도 진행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대구 대표상 이벤트나 아파 액자 만들기 등 시민 체험 프로그램을 함께 엽니다. 두루정코에서는